작품 연구반 작가님들께 계속 인사드립니다. 2023년 우리 여름방학 특강 첫날 도착했던 오조포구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10초, 두 번째 20초, 세 번째 25초, 세 장 스택으로 묶어서 바닷물의 몽환적인 느낌을 조금만 더 증폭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스크립트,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 찾아보기, 세 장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윈도우 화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모노크롬으로 흑백으로 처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니콘 NEF 코덱을 설치를 하게 되면 카메라에서 촬영 당시에 설정한 기본 picture control이 기본 적용된 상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이 부분을 확인해서 불러갖고 오시게 되면 컬러 톤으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소스 이미지 자동 맞춤 시도, 삼각대를 단단히 고정했다고 하더라도 살짝 밀릴 수 있으니까 맞춤 시도 해놓고요. 고급 개체까지 같이 만들겠습니다. 확인 눌러서 갖고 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칼라로 일단 들어오게 됩니다. 자, 세 장이 다 일단 불러 들어왔고요. 아래쪽에 조금 보시면 살짝 떨어져 있는 부분 보이시죠? 위치가 단단하게 삼각대를 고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짝 밀림 효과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잡아준 거죠. 레이어, 고급 개체, 스택 모드, 평균 값으로 장노출 증폭시켜 주시고요. 수평 한번 잡겠습니다. 자르기 도구 사용해서 위쪽에 바로 똑바르게 하기 도구로 싹 긁어서 수평을 한번 잡아주겠습니다. 위쪽에 확인 누르셔도 좋고요. 키보드에 엔터키 누르셔도 좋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흑백으로 바꾸겠습니다. 위쪽에 파란색의 하늘, 여기도 약간 파란색의 느낌이 있죠. 그리고 녹색 톤, 이쪽 가운데에 건넌다리하고 뒤쪽에 나무 숲 두 가지를 흑백으로 바꾼 다음에 컬러 톤을 분리해서 조치를 하겠습니다. 이미지 조정, 바로 흑백 들어오셔가지고요. 하늘 부분을 조금 하얗게 만들겠습니다. 어차피 구름도 많지 않은 상태고 하늘 자체가 드라마틱한 분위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아예 파란색을 끌어올려서 밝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녹색 계열 부분 끌어올려서 섬세한 부분 입체감이 나타낼 수 있도록 이렇게까지만 끌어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로에서 대비값을 올리면 커브 곡선하고 같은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미지 조정, 바로 곡선 부분 오셔가지고 명부 끌어올리고요. 암부는 기준값 아래쪽으로 내리지 않고 중심 요 가운데 기준값까지만 갖고 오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자, 기본적인 컨트라스트 대비하고 각 색 영역별로 이런 밝고 어둠의 강렬한 힘의 정도를 조치하셨다면 바로 layer raster화로 묶어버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닷지 도구로 오른쪽과 왼쪽의 밸런스를 좀 맞추겠습니다. 닷지 도구의 노출은 20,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갑자기 확 세게 바뀌지 않도록 네, 값을 너무 많이 올려놓지 마십시오. 천천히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좌우 밸런스를 조금만 맞춰 놓겠습니다. 다음에 이 나무 숲하고요, 가운데 있는 건넌다리를 조금 더 강렬하게 만들기 위해서 선명 효과 도구로 긁어주겠습니다. 강도는 한 30에서 50 정도. 그리고 좌측 우측에 이렇게 몽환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바닷물 부분은 어차피 여기다가 선명 효과를 주신다고 하더라도 얘네가 다시 섬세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건넌다리 부분 요 사이사이를 브러쉬가 이렇게 가운데를 통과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건넌다리 선명하게 만들 부분을 별도로 따로 객체 선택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천천히 섬세하게 보일 수 있도록 계속 긁어주겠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는 뒤쪽에 바로 나무 숲하고 저 뒤쪽에 있는 마을 건물들까지 쫙 긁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경계선 부분, 하늘 부분하고 물 닿는 부분 신경 쓰지 마시고 브러쉬 크기 넉넉하게 하셔가지고 긁어주셔도 전혀 지장 없으니까 편안하게 하십시오. 네, 이 정도쯤까지만 살리겠습니다. 샤픈 도구 너무 또 오랫동안 계속 많이 쓰시게 되면 개조가 붕괴되니까 적당한 선에서 딱 끝을 봐주십시오. 됐습니다. 오조포구 첫 번째 흑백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